우리는 투자라고 하면 보통 주식, 부동산, 그리고 요즘은 코인 정도를 떠올립니다. 마치 선택지가 그 세 가지뿐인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돈을 넣어둘 수 있는 자산은 훨씬 더 다양합니다. 언제 어떤 자산에 얼마나 투자했냐에 따라 수익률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금리가 내려가면 채권은 즉시 강해지고 미래 기대가 살아나면 주식이 가장 먼저 움직이며 인플레이션이 본격화되면 실물 자산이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실물 경기 회복이 현실에서 확인되기 시작하면 부동산이 뒤따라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물론 요즘 시장은 과거처럼 단순한 경기 순환만으로는 설명되지 않습니다. 경기보다 유동성 그리고 금리 방향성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하지만 각 자산이 가진 고유의 성질을 알아야 우리가 어떤 자산의 비중을 더 늘려야 할지, 줄여야 할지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투자라는 세계 전체를 하나의 지도처럼 펼쳐서 부동산, 주식, 채권, 예금, 실물 자산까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모든 자산의 성질을 큰 흐름 속에서 이해해 보겠습니다. 이 흐름만 이해해도 왜 부자들은 시장이 흔들릴 때조차 돈을 잃지 않는지 그 이유가 자연스럽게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투자란 무엇인가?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한다고 하면 선호하는 자산 한 가지를 여러 개 사서 오르기를 기다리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주식 투자를 한다고 하면 주식 여러 가지를 사놓고 분산 투자한다고 생각합니다. 또 부동산 투자를 선호하면 시드를 모아 부동산 점프를 하는 방법을 쓰기도 합니다. 투자할 수 있는 자산은 다양하고 보유하고 있는 금액이 커질수록 다양한 자산에 분산하며 시장 상황에 맞게 대응해 나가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투자란 돈이 잘 자라는 환경에 돈을 옮겨두는 행위입니다. 경제가 좋아질 것 같을 때는 미래를 반영하는 자산이 유리하고 위기가 오면 안전자산이 빛나고 물가가 오르면 실물자산의 가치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자산의 성질을 이해하면 자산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해가 가능해집니다. 오늘의 목표는 바로 이것입니다. 각 자산의 성질을 알고 아, 이럴 때 이 자산이 움직이는구나 하는 감각을 만드는 것. 이 감각은 앞으로 여러분의 투자 습관 전체를 바꾸게 될 겁니다. 일. 부동산. 경제가 실제로 좋아진 뒤에 움직이는 자산. 부동산은 우리가 가장 친숙한 자산이면서도 가장 오해가 많은 자산입니다. 부동산의 특징은 움직임이 매우 느립니다. 경기 회복이 현실에서 확인된 뒤 가격이 오릅니다.
인플레이션에 강합니다. 빚이라는 레버리지를 활용해 상승장에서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주식은 기대감으로 먼저 오르지만 부동산은 실제 경제가 좋아졌다는 증거가 쌓인 다음에서야 반응합니다. 다만 금리, 유동성, 정책 변화에 따라 경기보다 먼저 움직이기도 합니다. 특히 한국처럼 부동산이 금리에 매우 민감한 시장은 금리 인하 기대감만으로도 거래량, 가격이 선반영되는 경향이 큽니다. 이. 주식 미래를 보는 자산. 주식은 빠르고 민감한 자산입니다. 기업의 실적, 금리 변화, 소비 심리 그 모든 것을 미래 기준으로 먼저 반영합니다. 주식은 경기보다 육에서 구 개월 앞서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변동성은 크지만 장기 수익률은 압도적입니다. 심리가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과도하게 오르거나 내릴 때도 많습니다. 그래서 뉴스에서 경기 바닥이라고 말할 때는 주식시장은 이미 한참 전에 바닥을 찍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주식은 항상 선행하는 자산입니다. 삼. 채권 경기 둔화와 위기 속에서 살아나는 자산. 채권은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낯설어하지만 전 세계의 돈 많은 기관, 중앙은행, 연기금이 가장 많이 보유하는 자산입니다. 채권은 경제가 나빠져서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 채권 가격이 상승합니다. 또한 변동성이 낮아 포트폴리오 안정성을 크게 높이며 금리가 내릴 때 큰 수익을 줍니다. 주식이 흔들릴 때 그리고 경제 불안이 커질 때 가장 먼저 돈이 이동하는 곳이 바로 채권입니다. 따라서 자산을 주식에만 몰아두는 것보다 상황에 따라 채권의 비중을 늘려주는 것만으로도 전체 자산이 위기 상황을 훨씬 안정적으로 통과할 수 있습니다. 사. 예금 기회를 잡기 위한 준비 자산. 예금은 흔히 수익이 낮다라고 무시하기 쉽지만 예금의 역할은 단순히 이자를 받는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금은 경제가 불안정할 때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대기 자산입니다. 특히 디플레이션이나 버블 붕괴 국면에서는 모든 자산이 폭락합니다. 이때 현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고점 대비 크게 떨어진 가격으로 주식, 부동산, 실물 자산을 담을 수 있습니다. 예금은 인플레이션 시기에는 가치가 계속 하락하기 때문에 많은 현금을 보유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지만 위기의 순간에 기회를 잡는 가장 강력한 자산입니다. 오. 실물자산 위기의 시대에 강해지는 자산. 금, 은, 원자재, 미술품 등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금, 은과 같은 자산은 화폐 가치가 흔들릴 때 가격이 강해집니다. 인플레이션 방어 기능, 경제 불확실성 확대 시 안전자산 역할을 합니다. 원유, 원자재는 경기가 좋을 때는 가격이 상승하며 경기 둔화 시에는 하락합니다.
각 실물 자산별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더 깊이 있는 공부가 필요하지만 공통적으로 주식과 상관관계가 낮아 분산 효과를 노릴 수 있습니다. 최근처럼 경기 전망은 불투명한데 주식도 오르고 금도 오르는 상황은 정부 정책, 유동성 공급, 각종 시장 개입에 따른 결과입니다. 그러나 방향성이 혼란스러울수록 금, 은과 같은 실물 자산의 비중을 조금이라도 보유해두는 것이 전체 포트폴리오 안정성에 큰 도움이 됩니다. 육. 투자에서 가장 현실적인 전략 적립 비중 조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럼 결국 타이밍을 맞춰야 하는 건가요? 결론부터 말하면 타이밍을 맞추는 것은 누구도 할 수 없습니다. 전문가도 기관도 심지어 중앙은행도 매번 예측에 실패합니다. 그래서 가장 현실적이면서 효과적인 전략은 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꾸준히 적립하여 다양한 자산을 보유하는 것. 이 방식은 시장 예측이 틀려도 버틸 수 있고 장기적으로 자산을 꾸준히 쌓을 수 있게 해줍니다. 두 번째, 시장을 공부해 신호가 보이기 시작할 때 비중을 천천히 조금씩 조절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타이밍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시장의 방향성에 맞춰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금리가 지속적으로 내려간다면 채권 비중을 조금 늘리고 인플레이션이 높아지면 실물자산 비중을 조금 늘리고 경기 회복 조짐이 보이면 주식 비중을 천천히 늘리는 방식입니다. 이 두 가지 전략을 조합하면 미래를 정확히 예측하지 못해도 항상 자산을 일하기 좋은 곳에 두게 되고 투자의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주식과 부동산 외에도 투자할 수 있는 자산이 얼마나 다양하고 각 자산들이 얼마나 다른 성질을 가지고 있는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앞으로 영상에서는 각 자산별로 더 깊고 더 실전적인 내용들을 하나씩 풀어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돈이 가장 잘 자라는 환경을 함께 찾아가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머니농부였습니다.